자, 육과하겠습니다 시작. 육구. 믿하고 6화, 복음을 믿으라. 아멘, 아멘, 아멘. 이 예수님 이제 안전제대로 되게 해야 구원을 얻는다. 아멘, 아멘, 아멘. 마음에 자기가 하나님이 되고 자기가, 자기가 주님이 되어서 하나님께 범죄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두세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셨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은 또신 그 하나님을 배척하는 아름나도도 무서운 죄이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죄를 하나님께 대해야 죄상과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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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단일장 이십장 이십일장 이들에게 하나님들에게 하나님에 대한 기도와 우리 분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심어보시나니 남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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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에일장 이십자 삼십육절에서 삼십팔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이 소망할지니 너희가 십자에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아니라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리스도다 그를 사도들에게 부르게 하되.

I don't 장 n o 절 그러므로 n 희가 h o 하고 돌이켜 e 희서 l l 을 d I 라이 n t know. I t 에 i n k I hope to be k i l 아멘 d I t h 에 n k I h o p 믿 to be killed. I think I 아멘 p e to be killed. I think I hope to be killed. I t h 으 n 아멘 아멘

박 예수를 하나님와리스도가하셨라라 저희가 이를 듣고 마음 찔려 그라로전오와 함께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제사함을 얻으라 성성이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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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구원을 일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이구원의 이르게 하는 회개 아멘, 아멘, 아멘. 우리도 우서 7장 10절. 하나님의 그때만 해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해 이르게 하는 회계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생명을얻은회개 아멘, 아멘, 아멘. 사회 1장 11장 18절. 저희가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데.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해도 생명을 얻게 해주셨다 하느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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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움, 죄을 얻게 하는 회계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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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보건 24장 4 7절또 그의 이름으로 죄 싸움을 얻게 하는 회계가 여러 사으로부터 시작하여 모든 조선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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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을 회개하지 않으면 구원을 얻을 수 없는 실제적인 일은 유가복음 16장에 지옥에 간 부자이다. 아멘 아멘 아멘. 유가복음 16장 22절에서 31절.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빠랑의 품에 들어갔고 부자도 죽어 장사 때문에 제과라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빠랑과 그들의 품에 있는 남자들을 보고 불러와라 대 아버지 아빠는 하나아가그 미래의 옷나사빠는 아미아, 옷을 갈때그 옷이 벗어게그를손 있는 아하아소서 내가 이 옷을 갈때그옷을갈때그옷 아브라함이 가로되 예 너는 살았을 때 죄의 좋은 것을 받았고 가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저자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고민을 받느니라 이뿐 아니라 너와 우리 사이에 큰 불행이 깨어 있어 여기서 너에게 건너가 고자때할수 네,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널 수도 없게 하느니라 가로되 그러면 보아라니 아버지 아버지를 내 아버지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 소시 있으니 저희 에 저에게 주문하여 저희로 이 고통을 보세워무지 않게 하소서. 아브라함의 가로에 저에게 보세와 성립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가로 그렇지 아니하니까 아브라함의 가로 죽은 자에게서문을 저에게 가로대자가있지 않게 하여 바로게 모세와 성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이런 죽은 자 가운데서 서아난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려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아멘, 아멘. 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죄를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의공의로 심판을 받고 지옥에 가게 된다 아멘, 아멘, 아멘. 사베헤전 17장 30절을 참 31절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 형을 찾아 한 여자 그녀와 이제는 어떻게든지 사람을다누는 영원한 사랑을 계라하셨으니 이는 저와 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히로 심판을 하려는 적과 싸시고 이에 저를 중자 가운데서 다시 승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만한 증거를 주셨습니다. 나만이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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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예수님을 마음의 주인으로 믿어야 구원을 얻는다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 것이다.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은 우리의 주인이 되시기 위해 서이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마음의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믿는 것이다. 과활통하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주인 되시길 믿을 수 있다. 그러므로 구원를 받기 위해서는 그활을 하는 뿐 아니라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어야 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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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마서 1 4장 9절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셨으니곧죽 나라 산에축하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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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마서 13장 9절 내가 만약내입으로예수주 주로 신하며또 하나께서 님 그를 주부자가운서서쓰리츠 것을 내해서 오르츠부터 오르츠부터 오 아멘 아멘 오르츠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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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츠내터오르츠내 손을 내츠부터 오르츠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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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 그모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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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고하여바에돼 나의 주시며 나의, 나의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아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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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무리 많은 저적이사 능력이 나타나도 예수님을 마음의 주인으로 믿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아멘 아멘 이, 아멘 마태복음 3장 21절 6사 23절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달아 들어갈 것이 아니오 다만 하나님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늘에 가하돌라 그들 많은 사람이 이가도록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승지하도록 하여 주의 이름으로 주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누군가를 시르시하옵나이다 그리니 그때 내가 주에게 밝것을 말하되 내가 말을 의 부동산에서 묵하니 그벚을 향한 자가 되겠소 하나하나 가라앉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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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한복음 6장 40절. 내가 네, 아버지의 뜻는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것이니 마들이 다시 살니 아멘, 아멘, 아멘. 마태복음 7장 40절. 자들은 이을하나나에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지 않기 때문이 니다 여기에서 아버지의 뜻은 이가 아니라 는 것이다. 즉 아무리 많주 종교적 행위와 능력이 나타나도 너음의 예수님을 주신 주로 늦지 않으며 믿온원을 얻을 수 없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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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온을 얻는 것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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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를 을 얻는 것은 결 행위가 아 믿음으로 온을 얻는 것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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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베소서 2장 8절 9절 너희가 을하하 얻은 날이 것이너희의이하나님선물라에서이니니는 누구든지 못하게 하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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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행위가 아니라 이 돈으로 돈을 얻는 것에 대한 실제적인 는동방고 강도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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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보고 계시지 상냐삼십구레에서사십절스를는내레스를 보내서, 스트레대를 보내서, 스트레내를 보내서, 스트레스를 보사서스트레 네, 내가 준비한 를고서도 하나님을 들어오 우리는 우리의 하나님에게 상당 도움을 받는 것이니 이제 우리 사랑는성을 받지 않고서는 없으리라. 아브라함에 당신의 나라에 이하실 때, 나는 세상 가서서우니 기슭에서 일시되, 네가 진실로 내게 이르노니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나있라하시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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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가흥과 구원을 얻을 수 있었던 것은 어떠한 흔적과 가 아니라 하나님의 여자로 시사가일 주어하고 있는 예수님이 성령으로 말하신 과 천국의 주신고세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된 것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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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ताकि क्या 을ो ई 로믿 मिलते ज 믿ू र बिजली बसें ब ा र 믿 में बिजली खोशता र ह 얼마나 무서운 े जरूरी देखो या जरूरी रहे रहे जरूरी रहे जरूरी र ह 로마서 108절 내가 만일 내 100, 100, 100, 1하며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1리0 것을 내 마음에 믿으0 구원을 얻으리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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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회개하고 예수0을0 0 100, 100, 100, 의0 0 100, 100, 100, 100, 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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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베 100, 100, 100, 1 0 말미암아, 무엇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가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을 섬무느라 행해서 얻은 것이 아니니? 이건 누구든지 사랑심 못하게 아야 하느니라. 아멘, 아멘, 아멘. 로마서 3장 23절, 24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에 은대로 값없이 얻다시면 어느 자가 그만느니라. 아멘, 아멘, 아멘. 기도사오 삼장오우 오늘 구원하실 때 우리에게 한가로운 회개만 받으시지 아니하고 오직 대구원하심을 주자 중생의 시승과 성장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시는 분이 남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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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들 은사와 시기자 그들 농로 내가 너희에게 나누니남나너희의 죄를 을를 죄를 는를 죄를 지를 죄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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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 죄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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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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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예수님 부활하셨다. 예수님 부활하셨다. 예수님 부활하셨다. 할렐루야! 아멘.